절대 안 되고 진짜 딱 우리 직원만 보고 아니면 개인 이거
각 차에다가 선풍기를 달아놔야 되는데 그 선풍기가 돌아가는 양옆에다가 삼 등분해서 달아준 다음에 각자 다 내가 사면 들어가고 이거 깨는 거.
아,
안 되겠다. 끝, 끝! 여기 청소 합시다.
네. 못 찍잖아요. 싫어요. 나는 사람을 찍고 싶어요.
아, 영상 찍지 마.
청소 아주머니. 아, 지금 굉장히 청소하신다. 굉장히 다양하시네요. 언제 끝나세요? 선생님, 선생님.